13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20cm인 정오각형에서 색칠한 부분의 둘레를 구하세요라고 했어. 둘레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이 도형을 이루고 있는 모든 선들을 다 더해주는 거죠. 그럼 가장 먼저 요거. 얘는 뭐예요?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 그 다음에 20. 맞아요? 정오각형이니까 얘도 20, 얘도 20이 되는 거야. 맞지? 그러면 20, 얘도 마찬가지로 20, 20, 20, 20 다 더하고 나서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더해줘야 된다라는 거거든. 그러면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선 중심각의 크기를 알아야 하잖아요. 자, 중심각의 크기는 정오각형입니다. 오각형의 내각의 합이 540도잖아. 얘를 5로 나눠주게 된다면 중심각은 몇 도? 108도. 아, 중심각이 108도구나. 그렇다면 부채꼴에서 호의 길이는 2파이 R. R이 얼마입니까? 20이죠. 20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108이다. 얘네 계산해주면 되는 거예요. 됐나요? 10, 10 약분됩니다. 2, 1은 2, 2, 8에 16. 맞아요? 또 약분될게요. 18하고 108하고 약분하게 된다면 6. 따라서 6이 12파이. 맞아요? 그래서 12파이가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됩니다. 그럼 20, 20, 20 다 더하면 60이죠. 60에다가 12파이를 더해준 정답 4번이 되겠습니다.